안녕하세요. 족보대왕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집에서도 혈압을 정확하게 재실 수 있도록 혈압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혈압 재기 전 준비 과정입니다. 최소 오 분 동안 안정을 취하고 혈압을 잴 때는 조용하고 차분한 환경에서 측정합니다. 최소 삼십 분 동안 흡연, 음주, 커피 섭취는 피합니다. 혈압을 잴 때의 자세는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아 뒤로 등을 기대고 바닥에 발을 붙이고 앉습니다. 혈압을 측정할 때는 최소 이 분 간격을 두고 두 번 이상 측정하여 평균을 냅니다. 위팔은 심장 높이에 위치하고 혈압 측정 커프 아래에는 최소 삼 센티미터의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. 양쪽 팔을 각각 측정하여 혈압이 높은 쪽에서 한 번 더 측정하고 부정맥이 있는 분이라면 세 번 이상 측정하여 평균 내어 혈압을 측정합니다. 지금까지 집에서도 좀 더 정확히 혈압을 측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